그때 우리가 그 이행을 결정할 때 우리 국민소득이 1000불, 연 1000불 간신히 넘었을 때예요. 거기다가 우리는 원래 출발점이 사유재산과 시장을 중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박정희 대통령 때 과외를 단속할 때 과외 행위 자체가 불법이라고 단속한 적이 없어요. 과외는 자유야. 과외로 가르치는 것도 자유고 과외에서 배우는 것도 자유야. 단 그렇게 해서 돈이 오갔으면 소득을 신고해야지 한두 푼도 아닌데. 그래서 과외 단속을 할 때 국세청에서 탈세로 단속했습니다. 이 얘기 뭐냐? 사유재산과 시장의 논리에 의해서 과외를 단속한 거지 과외 행위가 불법이라고 단속한 적이 없다고요. 박정희 대통령 때. 우리는 다시 말해서 박정희 대통령의 국가 자본주의 체제도 사유재산과 시장을 극도로 존중하는 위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반면에 중국은 국가 자본주의 체제가 원래 극좌 공산 배급 경제에 위에서 만들어졌다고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원래 사유재산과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국가자본주의 체제인 한국도 연소득이 국민 1인당 1000불 조금 넘었을 때 시장으로 진입을 했다면은 원래 뿌리가 극좌 공산 배급 경제인 중국의 경우에는 그거보다 훨씬 더 빠른 시점에서 시장 중심 제도로 진입을 했어야 체제가 정상화되는 거예요. 아무리 늦추더라도 그 시점 연소득 한 평균 한 1000달러 이짝저짝일 땐 진입했어야 된다. 그럼 그 시점이 언제냐? 무려 30년 전입니다. 80년대 말입니다. 천안문 학살 일어날 때입니다. 그때 중국이 등소평이가 시장 중심주의로 이행을 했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등소평을 만나면 뒤통수를 한 대 치고 싶어. 이 아저씨야. 당신 입으로는 박정희 배워야 된다고 얘기하지. 눈으로 보이는 뭐 중화공업화, 한강해기적, 고속성장 그것만 배우냐? 이 멍청한 아저씨하고 퍽 치고 싶어. 사람이 몰렸을 때, 죽을 자리에 처했을 때 그 무소불위의 권력자가 자기 권력의 핵심인 국가 자본주의 체제를 시장 중심으로 바꾸겠다라고 스스로를 해체하는 결정을 한 거. 그걸 배웠어야지 하고 퍽 치고 싶다니까요. 아마 등소평이 지금 땅속에서 하루 종일 통곡을 하고 있을 거예요.
하루 종일 통곡할 겁니다. 그때 천안문 무렵에 시장중심주의로 이행했어야 돼요. 우리 출발 원단이 한국보다 훨씬 더, 한국은 출발 원단이 우남 이승만이 만든 시장중심주의, 사유재산과 시장을 중시하는 그 체제였다고요. 한국은. 박정희 때도 그거 그대로 사유재산과 시장을 중시하는 분위기는 유지됐던 거예요. 비록 국가자본주의에서 컨트롤 되더라도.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 죽던 해 스스로 그 자기의 권력 기반인 국가자본주의를 해체하겠다라고 정책을 세우고 그 정책을 전두환이 밀어붙였단 말이에요. 일관되게. 그러면 등소평이가 박정희로부터 배워 가려면 제대로 배워가서 뭐 한강의 중심이니 중화학공업하니 뭐 어쩌고 저쩌고 이것만 배워갈 일이 아니라 수출공업이니 그걸 배웠어야지. 마지막 그게 안건데. 안 배운 거야 등소평이가. 그때 실기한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인민해방군의 손, 중국 공산당의 손, 그 다음에 썩은 기업가들의 손, 이게 다 엉켜갖고 아래서 땅 아래서 엉켜서 이게 괴물과 같은 덩어리가 돼갖고 30년 동안 실기한 이후 30년 동안 자라나온 거예요. 이 얽힌 이 뿌리를 어떻게 이제 해체해서 바로 정돈하냐고. 그러면서 문제는 쌓여져 가죠. 금융 부실화되고 사회 곳곳에 이제 그 관치에 공산당 주도 경제의 문제점들이 계속 쌓일 거 아니에요. 부패 심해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스템 그대로 가면서도 위대한 중국을 달성할 수 있어 라는 망상이 지배하는 상태가 됐고 그 망상의 대변인으로서 시진핑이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 망상을 보다 더 강력하게 믿는 자들이 태자당 중심의 자들이 시진핑을 만든 거라고. 인민해방군 중심의 군벌들이. 그러니까 실기한 데다가 애초 30년 전에 실기한 데다가 그렇게 만들어진 시진핑이니까 이게 선회가 가능하겠냐고요. 선회가 불가능해요. 시진핑이가 선회가 불가능. 시진핑 선회하려면 북한 손절매하고 이란 손절매하고 베네수엘라 손절매하고 남사군도 포기하고 대만 포기하고 센가쿠 포기하고 진주 목걸이 포기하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그 신강에 자유 주고 그 다음에 티벳에 자유 주고 홍콩에 자유 주고 중국 내부에 저기 뭐야 저기 기독교인들 탄압 안 해야 되고 중국 내부에 인권 신장시켜야 되고 중국에 직접 투자하는 해외 기업에 대해서 지재권 침해를 하거나 혹은 저기 뭐야 그 무슨 영업권 강탈하는 행위 안 해야 되고 외국에 대한 여론 공작, 언론 공작 안 해야 되고 이때까지 중국이 해오던 거 다 안 해야 되는데 못하죠. 선회 불가능합니다. 그럼 중국 갈 길 정해져 있다는 얘기예요. 어디로 가냐? 트럼프의 엑스맨이 되는 겁니다. 자기가 트럼프의 간첩은 아니에요. 주관적으로. 근데 미국이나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이게 뭐냐? 미국은요, 사람들이 여론에 의해서 움직이는 나라 아니에요. 도발을 안 하면 적대적 관계가 잘, 미국이 상대를 적대적으로 몰아붙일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고요. 상대가 도발을 해야 적대적으로 몰아붙일 수가 있어요. 여론이 움직이면서. 그게 그러니까 미국을 도발을 하게 된다니까요. 자기 발로. 이게 미국이 바라는 함정이죠. 생각을 해보세요. 루즈벨트 때 만약에 1941년 12월에 일제가 진주만을 때리지 않았으면 미국이 태평양 전쟁에 맞서서 싸웠겠냐고요. 안 싸워요, 직접. 몇 년 동안 안 싸웠을 거예요, 최소한. 판이 다 갈 때까지 갈 때까지. 일본이 일제가 도발을 하니까, 아니 일제가 1931년에 만주를 집어먹고 1937년에 중국을 집어먹는데 그 중국이란 데가 열강들이 다 누구든지 가서 비즈니스 할 수 있는 나라로 음으로 양으로 인정되어 온 지가 거의 한 7, 80년이 된 중국인데, 그게 저기 1960년대 말에 60년대까지 이어진 태평천국 이래 어쨌거나 열강들이 가서 누구나 가서 장사할 수 있는 땅이야, 저기는. 그렇게 개방된 시장으로서 인정되어 왔거든요. 그러면 1937년까지면 그게 얼마야? 거의 60년을 인정돼 왔는데 그 관행을 깨고 이 중국 전체가 일본 나와바리야. 우리만 비즈니스 할 수 있어. 이게 중일전쟁의 핵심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중일전쟁이 37년에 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일제를 방치했단 말이에요. 미국이 일제를 방치했다고요. 그러니까 미국을 막 대놓고 도발을 하지 않으면 미국이 상대방한테 취할 수 있는 그 공격적인 그 조치가 수위가 굉장히 낮아져요. 그러면 시진핑 같이 미국을 상대로 막 도발을 해. 개겨. 아, 그러면 그냥 아, 고맙다 고맙다. 내심은 그렇게 하면서 표정 관리해야죠. 그러니까 시진핑은 트럼프의 엑스맨이 돼가는 지금 와중입니다. 이게 이제 그 공안에서는 이런 걸 provocateur라 그래요. 제가 예를 들면 저기 그 깡통진보, 친북, 종북 진영을 망치고 싶어. 그럼 제가 사람 하나 심어요. 그리고 거기에 상층부로 올려보내. 한 10년 공작해서. 그럼 걔는 그냥 떠들면서 저는 김일성 수령님을 민족 메시아로 떠받듭니다. 불교 불살라, 전국의 사찰 불살라 버리고 전국의 교회 불살라 버리고 우리가 민족 메시아, 메시아 유일신 종교로 나가야 됩니다. 이러고서 시내에서 데모하고 다니면은 종북 완전히 고립되죠.
그 주장 자체는 극단적이잖아. 극단적 주장을 함으로써 자기 진영을 죽을 길로 몰아넣게 만드는 자. 그게 provocateur예요. 도발자. 지금 시진핑이 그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기 권력 기반이 그 모양이기 때문에. 결국 권력 기반 때문에 북한 손절매 못하고 강경 노선으로 치닫고 있다. 그럼 여기서 잠시 소련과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1991년 12월에 해체된 소련과. 소련은요, 내부가 구조가 복합적이었습니다. 유대인과 러시안은 제가 말하는 건 민족 러시안을 얘기합니다. 국가 국민 러시안이 아니라 러시아 민족과 유대인 두 개의 심장을 갖고 있는 나라였어요. 지금도 그럴 거예요. 이것 때문에 체제 변경의 다이내믹이 나와요. 이 러시아 급진운동은, 제정 러시아 때 급진운동은 19세기 말 이래 100% 유대인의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닌, 자기 외할머니가 유대인이니까 혈통으로 보면 유대인입니다. 저 얼굴 보세요. 맨 왼쪽 사진. 저게 정상적인 러시아 사람 관상이 아니잖아. 레닌의 마누라인 크룹스카야 유대인입니다. 러시아의 그 막시스트 정당이 SD, 사회민주당이라고 하거든요. 거기 전부 유대인들이에요. SD의 분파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가 볼셰비키, 레닌 정당, 다른 하나가 멘셰비키, 마르토프 정당. 둘 다 유대인이 100%입니다. 심지어는 급진운동을 하던 유대인끼리 따로 모여서 유대인 급진운동 정당을 만들었어요. 동맹이라는 뜻의 분트. 거기는 유대인의 문자인 이디쉬로 문서를 썼습니다. 그거 100% 당연히 유대인이죠. 심지어는 그 러시아의 막시스트 정당이 들어서기 전에 그 전부터 힘을 써왔던, 19세기 중반부터 힘을 써왔던 사회혁명당, 나로드니키라고 흔히 불리는데 사회혁명당도 100% 유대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혁명 전 러시아의 급진운동은 유대인들의 운동이에요. 근데 혁명 후에 됐어요. 이제 뭐 사회, 이제 국가 전체를 지배하는 그런 거대 조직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확 볼셰비키 정당의 숫자가 늘어날 거 아니에요. 정당원에. 그때 러시아인들이 쫙 들어오는 거예요. 대거 유입됩니다. 혁명 과정부터. 1917년부터. 이게 대거 유입되니까 러시아인들하고 유대인 사이에 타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러시아인도 아니고 유대인도 아닌 그런 자에게 권력을 준 거예요. 그게 스탈린입니다. 스탈린은 그루지아인이거든요. 조지아인이라고요. 어떻게 그루지아 출신의 족보도 없는 것이 권력을 받아요.
왜 그러냐? 신참 공산당원은 러시아인들이고 고참 공산당원은 유대인이니까. 근데 유대인이 소수니까. 유대인도 아니고 러시아인도 아니고 중간에 누가 있냐? 아, 저기 저 그루지아 출신 촌놈의 자식 좀 무식하지만 쟤 있네. 야 탈리나, 탈리나, 네가 권력 잡아라. 그래서 스탈린이 권력을 잡게 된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그 러시아 공산혁명의 아버지 어머니가 레닌과 트로츠키거든요. 트로츠키가 군사총사령관을 했으니까 저 사진의 왼쪽입니다. 그 유대인입니다. 그러면 볼셰비키와 대항해서 지금은 공산혁명할 때가 아니야 라고 주장했던 막시스트들을 이끈 총괄 두목이 누구냐? 마르토프입니다. 그 유대인입니다. 가운데 사진입니다. 오른쪽은 누구냐? 그 소련을 해체하는 물꼬로 트고 나간 고르바초프. 그 부인은 유대인이 확실하고요. 고르바초프도 유대인일 가능성이 있어요. 저 관상 같은 거 보면. 사진의 오른쪽입니다. 그러니까 소련은 애초부터 러시아인, 러시아 민족과 유대 민족의 두 개의 심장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둘 사이에 변증법이 있었기 때문에 체제 변화가 가능했던 거예요. 근데 중국은 권력층 내부의 정변밖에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기가 참 깝깝한 상태예요. 그 깝깝한 상태의 결과물은 결국 시진핑의 강경 노선, 시진핑의 대미 도발로 나타날 거고, 그거는 미국이 바라는 함정에 중국이 스스로 기어들어가는 거고요. 그거는 결국 시진핑이 결과적으로는 트럼프의 엑스맨 역할을 하는 그런 상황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금융제재는 아껴두는 칼이 될 겁니다. 왜 그러면 한반도 디데이를 일을 저지르고 나서 중국이 야, 우리가 그럴 수가 없어. 우리 조중 우호 동맹도 있고 해서 우리 저기 우리 땅이나 다름없어 하고 튀어들어올라 그럴 때 미국이 칼 딱 뽑는 거죠. 너 튀어들어왔다는 금융 무너뜨릴 거야 임마. 그게 맨 가장 살벌한 칼이고 가장 치명적인 칼이니까 안 쓰고 뽑질 않을 거예요. 살짝 살짝 날만 보여줄 거라 그렇게. 그래서 저는 한반도 디데이가 빠른 속도로 오고 있다고 봅니다. 결국 중국의 개입 의지가 관건인데, 이게 중국의 개입 의지가 관건이지만 동시에 그걸 개무시하고 밀고 나갈 수 있는 미국 여론의 전투성, 이 또한 관건이거든요. 근데 미국 여론의 전투성이 계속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반도 디데이가 온다. 그래서 제가 한반도 디데이가 올 때 북한 접수를 시작할 때 작전 이름을 혼자 생각해 봤어요. 미국인들은 이 작전 이름 갖다 쓰셔도 됩니다. 제가 그냥 공짜로 저거 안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미국의 작전을 결정하는 버튼을 딱 단추를 누르는 사람이다. 저는 작전명을 Operation Humanity, 작전명 인류라고 달고 싶습니다.
이건 인류를 위한 작전이거든요. 인류에 의한 작전이고 인류를 대변하는 작전이고 인류에 의한 작전입니다. Operation Humanity. 이런 작전명은 존재한 적이 없어요. 이번 작전은 북한을 전면 접수하러 들어가는 그 작전의 이름은 작전명 인류라고 다를만 합니다. 이 와중에 한국당 나경원 정말 한심하죠. 저희가 그 정도로 경고했는데 말귀 못 알아듣고 지금 선 넘어서 마구 갑니다. 짜장면 한 그릇에 팔렸습니다. 그래서 이인영이랑 짜장면 같이 먹고 좋아서 쎄쎄쎄 거리고 여야 원내대표회의를 정상화시키겠다고 황교안은 밖에서 장외투쟁한다는데 이 사람 이거 대형 사고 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내주부터는 좀 강도를 높여서 나경원 씨, 당신 그런 식으로 처신하면 정치인으로서의 생명을 끊어버리겠다. 유권자로서. 정치인으로서 죽여버리겠다. 물리적 말고 정치인으로서. 그 메시지를 내주부터는 강력하게 발신하려고 그러고요. 그 전에 이제 미리 했던 게 있으니까 내일 용산에서는 진영을 먼저 한 번 더 치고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지하철 6호선 효창공원역 3번 출구에서 오후 6시 30분입니다. 자, 우리 자유민주 시민이 갈 길이 멀어요. 자유시민이 힘도 부족하고 내부적으로 이 담론이나 혹은 여러 가지 관점도 아직 덜 다져져 있고, 그러나 힘을 합쳐서 열심히 가다 보면 이런 한반도 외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혹은 대한민국 바깥에 한반도 북쪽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나고 있는, 또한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나고 있는 거대 변화, 이 쓰나미가 우리한테 커다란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